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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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북한산에 왔습니다. 북한산의 코스가 되게 많잖아요. 어, 웬만한 데 다 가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닙니다. 어, 제가 진달래 능선을 오늘 한번 걸어보려고 왔고요. 어, 지금은 북한산의 진달래는 조금 피기 이른 시기긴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개화가 어느 정도 됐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북한산 진달래 능선 한번 걸어볼 거고요. 그리고 소귀천 계곡으로 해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아, 비교적 짧은 코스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달래가 좀 펴 있었으면 좋겠어요. 가봅시다. 여기서도 너무 북한산이 멋지게 보이는데요. 인수봉, 백운대, 만경대 세 개가 다 보입니다. 우와. 이렇게 쭉 우이암 분소에서 쭉 걸어오다 보면은 왼쪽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등산로 입구가 있어요. 일로 들어가야 진달래 능선입니다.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대동문까지 갔다가 다시 소귀천으로 해서 이쪽으로 돌아올게요. 올라가겠습니다. 어, 이 진달래 능선으로 빠지는 요 등산로 입구는 우이암 분소에서부터 한 사백 미터 걸어왔어요. 그렇게 많이 걷지 않고요. 근데 어, 시작하자마자 깔딱고개가 나왔어요. 아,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아, 진짜 엄청난데. 어. 어, 저는 우이역에서부터 걸어왔는데요. 여기까지 일 킬로미터 조금 안 되네요. 자, 대동문 방향으로 계속 가면 됩니다. 와, 여러분 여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인수봉 딱! 멋있다. 아, 경치 좋네요. 자, 가면서 곳곳에 피어있는 진달래를 볼 수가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예쁘다. 아, 이 북한산 진달래 능선이 어, 저런 화왕산 뭐 이런 비슬산 유명한 진달래 군락지들 있죠? 그런 데만큼 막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가는 길, 등산로, 능선상에 곳곳에 이렇게 진달래가 펴 있네요. 이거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자, 요렇게 오르막이 조금씩 조금씩 나옵니다. 오, 여기 멋진 바위가 있네요. 이쪽으로 지나가 봅시다. 와, 여러분 이 큰 바위 있는 이쪽 조망이 예술이네요. 백운대가 멋있게 보이는 위치입니다. 오늘 조금 미세먼지가 많다고 했는데 그래도 되게 잘 보여요. 인수봉, 백운대, 태극기 보일까요? 태극기 보인다. 와, 보인다. 역시 사람이 많군요. 아, 여기서 계속 대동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점이 이렇게 능선 내내 진달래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폈거든요. 그래서 가는 길 내내 너무 좀 리프레시가 된다고 해야 되나? 너무 <laughs> 멀리 갈 수 없는 분들은 수도권에서 이렇게 멋진 진달래를 볼 수 있는 북한산의 코스도 있습니다. 아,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나오길 잘했어. 잘했어. 아, 가는 길이 전부 진달래가 심어져 있어가지고, 아, 아, 저거는 벚꽃 나무 같은데 진달래가 펴있네. 아, 와, 이 지금 능선 요 구간 너무 예쁜데요? 소나무도 엄청 엄청 웅장하게 자라있고, 와, 오, 여기 멋있다.
으쌰. 와, 여기 많이 폈다. 여기가 약간 밀집돼 있네요, 진달래가. 오, 다 폈어, 다 폈어. 만개야, 만개. 그쵸? 이 정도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개화를 한 게 아닐까요? 북한산은? 자, 계속 대동문 방향으로 향하면 됩니다. 뒤쪽으로는 계속 북한산이 보이고 진달래도 많이 폈습니다. 우와, 와, 와, 와. 다 폈네요. 이 정도면 만개 같아. 진짜 이 정도면은 칠십, 팔십 퍼센트는 어, 북한산 진달래 능선도 어, 핀 것 같아요. 칠십, 팔십 퍼센트 개화. 자, 대동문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꽃 구경하면서 엄청 천천히 산책을 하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다른 수식어가 필요 없네요. 그냥 봄. 봄이다, 봄. 초록색, 분홍색, 그리고 산까지. 너무 아름다운 조합입니다. 너무 행복한데? 이야, 이런 게 바로 소소한 행복 아니겠습니까? 짠! 아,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흐드러지게 핀 진달래는 어, 북한산에서는 좀 찾아보기 힘들지만 그래도 이 진달래 능선 이 정도면 진달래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보세요. 계속 진달래가 다 곳곳에 그냥 능선길에 쫙 펴 있어가지고 아, 그냥 꽃산행. <laughs> 꽃길 산행, 꽃길 산행. 제일 오른쪽이 인수봉, 백운대, 만경대, 용암봉까지 다 보입니다.
이쁘다. 약간 오르막이라 숨이 찬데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아, 야, 대동문으로 가까워질수록 진달래는 더 만개를 했습니다. 아하. 아, 여기는 많이 폈어요. 여기가 예쁘다. 사진 찍으실 분들은 이쪽에서 아, 이번 주는 찍으시면 될 것 같네요. 예쁘다. 자, 이제 대동문 오백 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우측으로 가면 운가사 수유 분소로 내려갈 수 있고요. 대동문 방향으로 일단 쭉쭉 갑니다. 다 와가는구나. 다 와가는구나. 어, 이제 여기는 이제 막 피기 시작하네요. 조금 올라오니까 대동문 가까워질수록 피어나려고 하는 꽃망울들이 좀 많이 있어요. 아, 피어나라. 오, 마지막 가파른 계단이 있네요. 여기 지나면 이제 대동문 거의 도착. 거의 도착. 자, 이백 미터 남았고 이따가 소귀천으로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 이, 여기 이쪽이 소귀천 방향. 이따가 다시 여기로 내려와서 소귀천으로 갈게요. 자, 대동문 다 왔는데 거의 여기서부터는 아예 진달래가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아카데미 탐방지원센터도 가는 길이 막혔어요. 지금 제가 오는 길만 현재는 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다 왔다. 아.
오, 안에 휴식할 수 있는 곳이 제법 많이 있고 갈림길이 여기서 엄청 많이 나뉘니까 어, 코스 저랑 다르게 선택하실 분들은 요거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백운대 정상 가실 분은 우측, 대성문으로 가실 분은 좌측. 여기 뒤로는 뭐죠? 오, 탐방지원센터 이쪽으로 내려가네요. 음, 맛있네요. 음, 맛있어. 맛있네. 이거 어디 거야? 아, 대동문에서 차를 아주 여유 있게 천천히 마시고 간식도 먹고 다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소귀천으로 해서 우이암 분소까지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던 길로 그대로 내려가서 소귀천 갈림길에서 빠져야 됩니다. 자, 여기 갈림길에서 좌측 소귀천 공원까지는 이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이쪽으로 내려갈게요. 아까는 여기서 왔었어요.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소귀천 하산 방향은 등산로가 매우 너덜너덜하고 일단 어, 꽃이 없어요. 휑합니다. 초록초록도 없고 진달래는 더더구나 없고 어, 지금은 빠르게 짧게 가실 분들만 소귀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기대하면 실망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올라왔던 곳이 저기예요. 저기가 진달래 능선이고 딱 요만큼 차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소귀천 계곡 등산로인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잎만 하나 둘 올라오고 있고 저쪽은 이 부분이 가장 진달래가 예뻤던 부분이었거든요. 저 위는 진달래가 가득합니다. 여기 소귀천 이쪽은 아직은 겨울의 느낌이 더 강하고 이게 이제 피고 있네요. 이거 산수유 아닌가요? 산수유? 노란색?
자, 고도 삼백오십 정도까지 내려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홍, 노랑 꽃들이 살짝살짝 보이기 시작해요. 이거 아직 안 폈어요. 다음 주에 피겠네요. 소귀천도 다음 주 주말 정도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이백구십, 이백팔십 정도 어, 높이인데 여기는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개화를 한 것 같아요. 짜잔, 내려오니까 조금 있네요. 오. 자, 대동문에서 요렇게 왔죠? 요렇게 와서 현재 여기입니다. 진달래 능선은 올라갈 때는 일로 왔었고 다 와가네요. 우이분소까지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너무 예쁜 카페인가요? 너무 예쁘다. 저기 위에는 저기 완전 명당이네요. 벚꽃이 가득 핀 야외 테라스 자리인데, 우와, 너무 예쁘다. 자, 소귀천으로 내려오면 여기 선운각 카페 지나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우이분소까지 쭉 임도로 걸어가면은 끝입니다. 짜잔! 제가 올라갔던 진달래 능선 가는 등산로 입구가 나왔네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북한산 진달래 능선을 조금 이르지만 다녀와 봤습니다. 어, 진달래 능선 우이 분소에서 시작을 해서 진달래 능선을 타고 대동문까지 갔다가 소귀천 계곡 쪽으로 하산을 해서 다시 원점 회귀를 했습니다. 총 거리는 칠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요. 우이 분소에서 우이 분소까지 전체 휴식시간 포함한 시간이고 시간은 세 시간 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어, 진달래가 일단 진달래 능선 쪽에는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개화를 한 것 같고, 소귀천으로 내려올 때는 아직은 좀 꽃망울이 맺혀 있는 그런 상태니까 아마 다음 주 정도면 조금 더 예쁘게 필 것 같고요. 걸으면서 우측으로 백운대와 인수봉 이런 것들을 계속 보면서 주능선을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그것 또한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전하게 진달래 능선을 힐링을 하면서 다녀왔습니다. 멀리 가기 힘드신 분들은 수도권에서 북한산 진달래 능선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하시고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